1999년 6월 5일생 을미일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사주의 핵심은 섬세한 외유내강형 리더입니다. 을목은 봄에 피는 연약한 새싹 같지만 그 속엔 강한 생명력과 유연한 생존력이 있죠. 여기에 미토는 예술적 감각과 따뜻한 인간미를 더합니다. 추영우 씨는 외모뿐 아니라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강해요. 연기할 때 몰입력이 높고 상대 감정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사주죠. 또한 식신과 재성이 조화를 이루면 예술적 재능과 함께 꾸준한 자기개발형 인재입니다. 떴다가 아닌 오래가는 스타가 되는 스타일이죠. 단 지나치게 겸손하거나 속을 감추는 면이 있어서 자신감 있게 본인 매력을 드러내는 게 중요합니다. 2025년부터 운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해요. 앞으로의 35년이 배우로서 터닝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이 배우의 인생 사주에 다 있죠. 당신이 궁금한 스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사주쟁이에게 큰 복이 됩니다.